안녕하세요. 김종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셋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를 오래 하면 할수록 정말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퍼팅이고 두 번째가 셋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하고 더 어려운 것들이 있겠지만은 중요하고 어려운 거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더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연습장에서는 정해져 있는 매트 안에서 우리가 연습을 해서 에임의 필요성을 잘 못 느끼지만 필드에 나가면은 그 에임의 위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볼이 나가는 방향과 내 눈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오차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오차가 가장 적은 게 퍼팅이에요. 정확한 라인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 눈이 직각 위에서 볼을 보면은 정확한 위치를 볼 수가 있지만 볼과 몸이 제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에임이 힘든 드라이버가 있고요. 클럽이 점점 짧아지면서 우리 몸이 볼 쪽으로 가까이 가게 돼요. 클럽이 짧아지면은 휘두르기가 더 용이하긴 하지만 그거에 비례해서 우리 눈의 위치도 볼 쪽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기 때문에 에임을 하는 오류가 상대적으로도 계속 줄어든다는 뜻이기도 해요. 필드에서 볼을 치기 위한 셋업 자세를 뒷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타겟의 우측으로 에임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몸이 우측을 보든 좌측을 보든 눈동자는 타겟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 몸이 착각을 하게 돼요. 내가 저 타겟을 바라보고 있으면 내 몸도 똑같이 타겟을 보고 있겠구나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사람마다 편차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겟의 우측을 에임을 한다는 거예요. 우측으로 에임을 하게 되면은 볼을 칠 때는 우리 몸에서 느끼죠. 아, 이게 오른쪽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치는 순간에는 클럽을 닫으면서 리커버리 하는 그런 샷을 하게 돼요. 그래서 볼과 몸의 위치가 멀어질수록 우리는 직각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에임했을 때 오류를 범할 수 있는 확률이 제일 크다는 거죠. 그리고 클럽이 짧아질수록 점점 점점 볼 쪽으로 가깝게 오기 때문에 오류를 낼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클럽이 짧아지기 때문에 휘두르기가 더 용이한 것도 있지만 우리 눈에서 볼을 볼 때 가까워지기 때문에 에임을 했을 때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확률이 높은 클럽이 퍼팅인 이유는 퍼팅은 눈의 위치가 볼의 구십 도 각도에서 볼을 바라보기 때문에 열네 개 클럽 중에서는 제일 오차율이 적다는 거죠. 사진으로 보면은 뒤꿈치 정렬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셋업을 했을 때 세 가지 라인이 있는데 첫 번째가 뒤꿈치인 힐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toe 부분이 있고 볼이 나가야 되는 방향이 있어요. 바닥에 있는 라인은 두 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좌측 발을 오픈을 하느냐 아니면 close를 시키느냐에 따라서 에임이 틀리게 보일 수가 있어요. 처음에 골프를 배울 때 발 양 끝이 십일자의 모양을 만들어서 발끝을 정렬하는 걸 배우는데 실은 발 끝부분에 대한 정렬을 훈련을 시키는 게 아니라 뒤꿈치에 대한 정렬을 우리 몸에 익히는 동작이기도 해요. 발의 셋업을 연습할 때 앞으로는 발끝 쪽에 에임을 신경 쓰기보다는 내 뒤꿈치의 라인이 똑같이 정렬이 돼 있냐를 한번 check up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라인을 check up을 하는데 뒤꿈치 라인과 볼이 나가는 방향, 이 두 가지를 check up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